네, 정답은 A입니다. 我不能把这杯啤酒喝完. 나는 이 맥주를 다 마실 수 없어요. 我 나는 不能 할 수 없다. 이 조동사는 把자의 앞에 쓰인다. 그리고 부사도 把자의 앞에 쓰인다. 그러니까 不能이라고 하는 조합은 把자보다 앞에 놓인 거죠. 我不能把这杯啤酒 이 맥주를 喝 마시다 뒤에 그 결과를 보충 설명해 줬습니다. 喝完. 자, 把자문은 가능보어를 쓸 수 없습니다. 우리 틀린 예문에서는 我把这杯啤酒喝得完 또는 喝不完 이렇게 나왔잖아요. 我把这杯啤酒喝不完 이런 식으로 가능보어는 쓸 수 없다고 했는데 그러면 가능보어란 뭐냐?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V 的 C, V 不 C라는 형태들을 말해요. V 的 C, V 不 C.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볼 수 있다는 看得到. 그러니까 이 형태가 원래 看到了 그러면 보았다잖아요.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看到了 보았다. 没看到 못 보았다. 看得到 볼 수 있다. 看不到 볼 수 없다. 요게 이제 제가 결과보어에서 방향보어로, 아니 가능보어로, 결과보어에서 가능보어로, 방향보어에서 가능보어로 이렇게 바뀐다라고 해서 제가 결과방가 이렇게 많이 했었죠. 그래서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은 看得到,看不到 볼 수 없다 이렇게 된 거고요. 다 먹었다는 표현도 마찬가지죠. 吃完了 그러면 다 먹었다죠. 근데 다 먹지 못했다 그럴 때는 没吃完 이렇게 쓰면 되고요. 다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 吃得完, 다 먹을 수 없다는 吃不完. 그렇죠. 그러니까 看得到,看不到,吃得完,吃不完 요런 형태들은 가능보어라고 부르는데 把자문에 쓸 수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把자문의 포인트를 정리해 보면 把자의 동사는 보충성분이라고 하는 것들이 필수입니다. 그렇다면 그 把자의 보충성분은 어떤 것들이냐? 주로 보어, 목적어 또는 뭐 동태조사 了 같은 것들을 쓸 수 있지만 보어의 종류는 다 돼요. 정도보어, 뭐 시량보어, 동량보어, 결과보어, 방향보어. 그렇죠. 가장 대표적인 것들 다 쓸 수 있지만 가능보어는 쓸 수 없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我把作业做得完 요런 문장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써요? 라고 하면 능원동사. 그렇죠. 我能把作业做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나는 이 맥주를 다 마실 수 없어요는 我不能把这杯啤酒喝完입니다.